생활이 달라집니다. 디지털 캠퍼스를 구현하고 있는 충남대학교는 학내 생활의 편의를 위해 학생증을 금융기능과 연계시켜 첨단 아이씨칩을 내장한 다기능 스마트카드로 업그레이드해 현금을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는 디지털 캠퍼스를 구현했습니다. 디지털 캠퍼스 충남대학교. 전자출결 시스템. 이젠 출결 확인도 기존의 호명 방식이 사라집니다. 강의실 입구에 설치된 전자출결 단말기에 다기능 카드를 대면 출석이 체크되고 출석 학생 수가 강의실에 설치된 출석 학생 수 표시기에 숫자로 보여지며 학생들이 출결 현황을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직접 확인함으로써 출석에 대한 투명성을 확보하고 교수님은 수업 시간에 강의에만 전념할 수가 있기 때문에 수업 시간의 효율성은 물론 보다 편리하게 출결 관리를 할 수가 있어 학사 행정 관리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자리배석 시스템. 충남대학교는 다기능 카드를 자리배석 시스템에 접촉하여 본인 확인 후 좌석표를 배정받아 도서관 내 여분의 자리를 이용할 수 있으므로 열람실의 혼잡 및 자리 독점을 미연에 방지하고 학생들에게 열람실 이용의 기회균등을 제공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학생증을 지갑에서 꺼내야 하는 불편함 없이 비접촉식으로 원활한 도서 대출과 반납의 편리함을 지원하는 등 이용자의 편의성은 물론 도서관 관리 운영의 효율성도 극대화했습니다. 출입 보안 시스템. 다기능 카드에는 보안 기능이 탑재돼 있어 보안이 요구되는 학내 주요 건물에 출입을 제한하고자 하는 경우나 일정 시간 이후에 허가된 인가자만이 출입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경우 확인 과정을 거쳐 단말기에 다기능 카드를 접촉하여 인가를 받은 후 출입이 가능하도록 함으로써 보안 관리가 더욱 안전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전자화폐 시스템. 다기능 카드에는 현금 카드 기능까지 내장돼 있어 교내는 물론 전국에 있는 하나은행 씨디기 및 에이티엠기를 이용하여 입출금 등 은행 거래를 자유롭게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전자화폐 기능도 내장돼 있어 다기능 카드에 현금을 충전한 후 비자캐시 가맹점에 가입된 교내 식당, 매점, 안경점 등은 물론 전국의 비자캐시 가맹점에서 현금 대신 다기능 카드를 사용하여 정산할 수 있으며 대전 지역의 버스나 지하철에서도 교통카드로 이용할 수가 있어 다기능 카드 한 장으로 현금이 필요 없는 더욱 편리한 생활을 구현하도록 했습니다.
Global University 충남대학교. 충남대학교는 유네스코가 인증하고 국제학생여행연맹이 발행하는 세계 공통의 학생 신분증인 International Student Identity Card 디자인을 학생증 디자인으로 도입, Global University를 구현했습니다. 세계화 시대에 앞서가는 충남대학교는 재학 중에 어학연수, 교환학생, 배낭여행을 목적으로 해외여행을 할 때 별도의 국제학생증 발급 없이 간단한 행정 절차를 통해 국제학생여행연맹이 지원하는 세계 각국의 다양한 학생 혜택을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 절차를 보면 출국 전에 먼저 교내 사이트에 로그인하여 국제학생증을 클릭한 후 국제학생증 기능 부여를 위해 필요한 정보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교내 하나은행 지점을 방문하여 국제학생증 유효기간 스티커를 구입하여 다기능 카드 학생증 뒷면에 붙임으로써 국제학생증 유효기간을 부여받게 됩니다. 국제학생증 유효기간은 일 년에 일 회 등록해야 하며 유효기간이 등록된 다기능 스마트카드 학생증으로 충남대학교 학생들은 International Student Identity Card를 소지한 학생들에게 제공되는 해외여행자를 위한 환전 우대, 유학, 여행자 보험 특별 우대, 항공권, 교통패스, 숙소, 문화재, 박물관, 유적지 할인 및 무료 입장의 다양한 혜택을 해외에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충남대학교는 학생들의 학내 생활 편의와 해외여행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도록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디지털 캠퍼스는 물론 Global University 구현에 앞장설 것입니다. 디지털 캠퍼스, Global University, 충남대학교.